놓고 있습니다.
네트를 살짝 건들면서 넘어왔는데요. 왼쪽 보내줍니다. 푸시 공격.
자, 리바운드 플레이고요.
다이렉트 네트 커버. 자, 그대로 띄워준 볼인데요. 바로 처리했습니다. 네트 야마토 딕 오픈. 자, 맞춰냈습니다.
자, 임성진의 득점이에요.
임성진의 득점.
네. 다이렉트 공격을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했지만 있고요.
네, 스핀이 걸려있는 서브. 중앙에서 파이프.
아, 의도적인 쳐내기인데, 네.
자, 맞춰냈습니다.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잘 버텨낸 김건희고요.
퀵 오픈 강타 블록아웃 임성진의 득점.
자, 오른쪽 대 이십사로 이겼었습니다. 오, 서브 좋았습니다.
자, 리시브 조국기가 높이 오른쪽 파즐리 때렸습니다. 한 손 갖다 댔고 김건희 올려줍니다.
아, 마테우스 디그예요.
임성진 스파이크 맞고 나갑니다.
이거 임성진.
한국전 서브. 자, 회전이 걸려 있습니다. 왼쪽 보내줍니다. 스파이크 대각선에 들어갑니다.
어, 임성진 좋습니다. 자, 오른
또 플로터 서브. 자, 살짝 길었는데요.
자, 리바운드 플레이 야마토고요. 다시 리바운드 플레이.
자, 네트 위. 자, 언더핸드로 띄워줍니다. 왼쪽 임성진 득점.
야, 이 두 차례 야마토의 상대 블로커를 이용하는 리바운드 플레이가,
성화재고요. 바로 띄워줍니다. 왼쪽 직선 들어봅니다.
야, 잘 빼서 때린 임성진입니다. 네.
임성진 직선 공격 득점. 자, 만들어주는데요. 왼쪽 공격.
오, 마테우스가 오늘 굉장히 좋다 보니까 왼쪽에 임성진도 어, 완전히 자신감 있는 스윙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한쪽이 완벽하게 잡아주고 있... 서브 들어옵니다. 김정호. 야마토 띄워줍니다. 중앙에서 파이프 공격 성공.
중앙 파이프예요.
자, 일단
공격 성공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예, 낮게 가는데요. 자, 직선 임성진이었습니다. 상황 구 대 오. 서브 임성진. 서브 득점!
오, 임성진!
대폴 같은 서브!
와! 와!
야, 서재덕도 인정합니다.
<laughs> 야, 지금 서브 코스는, 오, 지금 뭐, 두 리시버 사이를 가르는 서브거든요.
아, 저희, 야, 저희가 그 중계하느라고 헤드셋을 이번 시즌 한 경기 최다 득점. 야마토 짧게 강타 대각선 따라갑니다.
임성진, 대각. 조심해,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따라갑니다. 일단 살려놨고 삼 단 처리 좀 넘겼어요.
자, 넘어가나요? 아, 자, 이번에 컨트롤 했습니다.
자, 받아놓고 왼쪽 풀어봤는데요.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아하.
아, 안쪽으로 안테나 안쪽 뜹니다.
자, 여기서 대각으로 잘 돌려놨던 임성진이에요.
예. 서브 낮게. 자, 띄워줍니다.
아, 다시 임성진!
왼쪽 스파이크! 오늘 경기의 마침표를 찍는 임성진입니다.
오! <laughs>
사 연패를 끌어내는 한국전력.
아.
이별의 시간 오면 따뜻한 눈빛으로.